마흔아홉의 저주와 쉰의 배신. 샘이 방위받던 1980년대, 요즘처럼 복무 줄인 것도 없고 2대 독자면 방위 확정, 이던 시절 이야기입니다. 훈련소에서 3주 훈련을 받았는데요. 진짜 캐릭터 도감 프로풍이었습니다. 거기서 마주한 전설의 점호 에피소드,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번호. 군대 취침 점호 땐 장교가 내무반을 돌며 청소는 했냐, 인원은 맞냐, 확인 후 반장이 번호를 외치면 복도에 쫙 늘어선 훈련병들이 악다구니처럼 번호를 외칩니다. 하나 둘 셋 넷, 48. 근데 49, 예, 49을 외쳐야 할 친구가 49 라고 또박또박 외쳤습니다. 그 순간 모두의 인생이 구겨졌습니다. 아니, 숫자만 바꿨을 뿐인데 왜 우리까지 닫는 소괄호. 군대는 통일이 생명. 48 다음엔 49이지 49는 군번이 없는 번호다. 단체 기합이 시작됐습니다. 팔굽혀펴기, 정신교육, 번호송 반복훈련. 49는 금지어가 됐습니다. 드디어 나흘째, 전설의 49남이 드디어 외쳤습니다. 마, 흔, 아, 홉. 내무반 전체에 안도하는 그 순간, 그런데 그 뒤를 잇는 50번 훈련병, 자신있게 외쳤습니다. 50. 네, 52요. 아니, 거기서 왜 갑자기 50이라니. 그 이유는 그 친구 알 앞에 애가 49, 49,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길래 막 머리로 49 하면 안 돼, 49는 안 돼 반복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친구가 49을 외치니까 나도 모르게 49 다음 숫자인 50을 외친 거예요. 결국 뇌가 과부하돼서 자동계산 모드로 전환된 겁니다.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미소가 지어지죠. 그리고 우리 교실도 마찬가지예요. 칭찬은 힘이 되지만 갑작스러운 변화는 당황을 부릅니다. 누구나 리듬이 있고 속도가 있어요. 49 때문에 기합받고 49에 감동하고 50에서 무너졌던 그 시절. 숫자 하나가 만든 인생 드라마. 교실의 아이들도 한 번쯤 그런 쉰의 순간을 겪고 있는지 모릅니다.